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삼백육십팔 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정동원, 열여덟의 나이에 이미 국민적 상징이 되어버린 이름. 그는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소년이 아니었다. 음악이라는 무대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가 만들어낸 가장 상징적인 아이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한 존재였다. 그리고 지금 그를 둘러싼 그림자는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길게 드리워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삶은 열세 살 어느 날 티비 오디션 무대 위에서 운명처럼 바뀌었다. 또박또박 떨리는 음성과 함께 시작된 그 첫 무대는 단지 노래 한 곡이 아닌 한 시대의 서막이자 문화적 충격 그 자체였다. 그의 목소리는 어른들의 추억을 건드렸고 동시에 또래들에게는 낯설고 신선한 울림으로 다가왔다. 누구보다 어렸지만 그의 눈빛에는 기성세대가 잃어버린 정통성과 진정성이 있었고 그 미묘한 균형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각인되었다. 언론은 그를 트로트계의 비티에스라 칭했고 팬들은 그에게 국민손자라는 애칭을 붙였다. 이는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라 시대가 그에게 부여한 책임이자 상징이었다. 그의 인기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무대 밖으로도 확장되었다. 광고판에서는 정장을 입은 그의 미소가 도시를 밝히고 있었고 텔레비전에서는 그의 목소리가 보험 광고부터 공익 캠페인까지 종횡무진 울려 퍼졌다. 드라마 오에스티, 명절 특집 예능, 심지어는 고령층을 위한 정책 홍보물에까지 그가 등장했다. 정동원은 어느새 트로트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의 집단 무의식에 새겨진 상징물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이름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를 둘러싼 세계도 달라지기 시작했다. 어느 순간부터 그의 얼굴은 단지 소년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기능하고 있었고 그 브랜드는 때때로 그 자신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첫 균열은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다. 최유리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단순한 폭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대한 무언가의 틈이 벌어지는 순간이었고 수면 아래 감춰져 있던 진실의 조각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기점이었다. 그녀가 고백한 내부 지시사항은 상식을 벗어난 수준을 넘어서 마치 하나의 정동원 체제가 조용히 구축되고 있었던 것처럼 들렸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서울 지하철 이 호선, 도시의 심장을 감싸 안은 거대한 순환선 전 구간에 정동원의 음성이 자동 안내로 삽입되었다는 것이다. 단순한 캠페인 문구나 이벤트 공지가 아니었다. 정차 안내, 환승 정보, 심지어는 에티켓 메시지까지 모든 멘트가 그의 목소리로 통일되어 있었다. 한두 역이 아닌 전체 노선. 그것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일종의 브랜드 도시화였다. 더 놀라운 사실은 하루에도 열두 차례 이상 운행되는 정동원 열차 위 존재였다. 외관부터 내부 인테리어, 의자 커버, 바닥의 안전 문구에 이르기까지 열차 전체가 정동원의 이미지로 랩핑되어 있었고 플랫폼의 디지털 사이니지는 하루 종일 그의 영상만을 반복 재생했다. 이쯤 되면 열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일종의 움직이는 전시장 혹은 대중을 향한 의식적 메시지로 볼 수밖에 없다.
서울교통공사 내부 관계자의 증언은 그 비정상의 무게를 더 실감나게 했다. 그 아이는 단순한 셀럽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말끝을 맺은 뒤 침묵이 잠시 흘렀고 곧 이어진 말은 소름 돋을 만큼 날카로웠다. 정동원이 등장하는 날은 내부에서는 황금 일정이라 불렸어요. 회의 시간도, 열차 배차도, 심지어 휴게 시간까지 그 스케줄에 맞춰 조정됐습니다. 전 부서가 그의 이름 하나로 재편된 셈이었죠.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다. 정말로 그 한 사람을 위해 도시 전체의 교통 시스템이 유연하게 흔들릴 수 있었단 말인가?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이 떠오른다. 그는 알고 있었을까? 아니면 이 모든 시스템이 그를 상품으로 만든 채 그조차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으로 그를 떠밀고 있었던 걸까? 그날 서울은 멈췄다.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 십이 분 바쁜 퇴근 시간 속에서 도시는 순식간에 정지 상태로 빠져들었다. 거미줄처럼 얽힌 서울 전역의 지하철 노선이 일제히 멈추며 수만 명의 시민이 제자리에 얼어붙었고 정체된 플랫폼 위에는 정적과 혼란이 동시에 흘렀다. 모두가 휴대폰을 꺼내 들었고 그 어떤 뉴스보다 빠르게 해시태그가 도시를 삼켰다. 샵 지하철 정지, 샵 정동원 광고 해킹. 순식간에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한 이 두 개의 키워드는 단순한 시스템 오류를 넘어서 뭔가 더 거대한 일이 벌어졌다는 불길한 신호탄이었다. 정동원의 이름이 이번에도 중심에 있었다. 그런데 이번엔 박수도 함성도 아니었다. 두 시간 후 긴 침묵을 깨고 익명의 관계자가 언론에 남긴 단 한마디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날은 정동원의 생일이었고 전 노선에 그의 메시지를 동시에 송출하도록 시스템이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업데이트 과정에서 서버가 과부하를 일으켰고 결국 서울 전체가 멈춘 거죠. 놀라운 것은 단순히 시스템이 멈췄다는 사실이 아니었다. 서울이라는 초대형 도시의 핵심 인프라가 단 한 사람의 생일 메시지를 위해 설계되고 조정되었다는 점이었다. 그것은 공공성을 기반으로 설계된 교통체계가 한 연예인의 콘텐츠 플랫폼으로 일시적으로 탈바꿈했다는 뜻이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도시 전체가 한 소년의 생일 이벤트에 맞춰 숨을 멈췄던 셈이다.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정말로 그의 존재는 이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가? 그는 알고 있었을까? 아니면 그조차 시스템의 일부였던 것인가? 그날의 십사 분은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문화 혹은 광신이라 불러도 될 법한 사회적 현상의 실체가 실시간으로 드러난 순간이었다. 우리가 사는 도시는 과연 누구를 위해 무엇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는가? 그리고 정동원, 그는 진정한 중심이었는가? 아니면 자신도 모르게 만들어진 신화의 얼굴이었을 뿐인가?
서울 전역이 정적에 휩싸인 후 가장 먼저 무너진 것은 기술이 아니라 여론이었다. 정동원을 둘러싼 사회적 공감대는 순식간에 두 개의 대립된 진영으로 쪼개졌고 사람들은 각자의 신념과 감정에 따라 그의 존재를 해석하기 시작했다. 같은 이름을 바라보며 어떤 이들은 경외를 느꼈고 다른 이들은 분노를 쏟아냈다. 지지자들은 단호했다. 정동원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닙니다. 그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음악의 다리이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방식으로 재정의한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이번 사건은 오히려 그가 가진 영향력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사건이었고, 지하철을 통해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는 하나의 공공 캠페인 혹은 시대적 문화 코드로 여겨졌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위로였고 혼잡한 도시에서 잠시 미소 지을 수 있는 여유였다. 이렇게 말하며 그들은 비판을 오히려 과민 반응이라 일축했다. 그러나 반대편에 선 이들의 분노는 더 날카로웠다. 그들은 묻는다. 공공 시스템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가? 수백만 명이 발이 묶이고 그 이유가 단 한 사람의 음성 메시지 송출이라면 그것이 과연 정당화될 수 있는가? 이들은 정동원을 비판하기보다 그를 무비판적으로 중심에 올려놓은 서울시와 소속사의 책임을 강하게 추궁했다. 공공성과 상업성이 모호하게 뒤섞인 이 사건은 단순한 피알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 남용이라는 더 큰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것이라고 주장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미 풍자의 장이 되었다. 정동원 교통국, 서울동원철도라는 합성 이미지는 순식간에 퍼졌고 지하철 역명 앞에 동원을 붙인 패러디 맵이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더 나아가 일부 극단적인 의견은 서울교통공사가 민영화를 위한 사전포석으로 연예인의 브랜드를 실험한 것 아니냐, 는 음모론에 가까운 주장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처럼 하나의 사건은 단순한 기술 오류 이상의 사회적 균열을 드러냈다. 그리고 그 균열의 중심에 선 정동원, 그는 지금 찬사와 비판, 환호와 조롱이 동시에 쏟아지는 무대 위에 서 있다. 질문은 이제 이렇다. 그날, 화면은 낯설도록 조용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저녁, 아무런 예고도 없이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에 라이브 방송이 켜졌다. 수십만 명이 접속했지만 화면 속 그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고개를 숙인 채 피아노 앞에 앉은 그의 손끝만이 움직이고 있었다. 흘러나온 멜로디는 낯익은 곡, 그가 처음 세상과 마주했던 그날의 보릿고개였다. 그 음악은 단순한 반주가 아니었다. 말을 대신해 전하는 고백이었고 설명보다 더 깊게 가슴을 파고드는 회상이었다. 피아노 건반 위로 얹힌 그의 손은 흔들렸고 그 미세한 떨림조차 시청자들에게는 무언의 진심처럼 느껴졌다. 말이 없었지만 그 누구보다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침묵이 때로는 가장 큰 소리로 다가온다는 걸 그 순간 모두가 깨달았다. 오 분간의 연주는 끝났고 그는 천천히 시선을 들었다. 화면 속 정동원의 눈빛에는 피로와 슬픔, 그리고 꺾이지 않은 단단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그리고 짧지만 영혼을 울리는 삼십 초가 찾아왔다.
저는 아직도 노래가 좋습니다. 무대가 좋고 여러분이 좋아요. 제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로 여러분께 불편을 드렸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제가 선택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지만 말 끝의 여운은 오히려 울림을 키웠다. 비난도 변명도 없었다. 그는 그저 사실을 말했고 그 진실은 계산된 언어보다 더 깊게 가슴에 박혔다. 그의 고백은 세상의 소음을 잠시 멈추게 했고 라이브 채팅창은 순식간에 메시지로 뒤덮였다. 우리는 너를 믿는다. 그 말이 수천 번 반복되어 화면을 가득 채웠고 그 안에서 비로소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속에 조용히 자리를 잡았다. 이 짧은 방송은 사건의 종결이 아니었다. 오히려 이것은 침묵을 지켜온 한 소년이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한 서사의 첫 페이지였다. 그리고 모두가 느꼈다. 아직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고 어쩌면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고. 진실은 늘 조용히 움직인다. 눈부신 조명 아래에서가 아니라 그늘진 회의실 안과 익명의 내부 제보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형태를 갖춰간다. 서울시청과 서울교통공사가 서둘러 합동조사위원회를 구성한 것도 사태의 중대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더는 침묵으로 넘길 수 없는 국면이 되었고 시스템이라는 단어 속에 묻혀있던 의도와 책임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정동원의 소속사 또한 급히 입장을 내놓았다. 과도한 시스템 연동은 우리의 본의가 아니었다. 하지만 대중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다. 그렇다면 본의는 무엇이었는가? 명백한 사실이 하나 있다면 이 사건은 단순한 홍보 사고나 서버 오류가 아니라 수많은 선택과 동의, 침묵과 방관이 축적된 결과였다는 점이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이름, 최유리. 가장 먼저 진실의 문을 연 그녀는 지금 모든 언론 인터뷰를 거절한 채 자취를 감췄다. 그녀의 마지막 에스엔에스에 남겨진 단 한 문장, 가장 밝은 별이 가장 긴 그림자를 만든다. 우리는 그 빛만 보려 했을 뿐이다. 는 섬뜩할 만큼 날카로운 울림을 남겼다. 그녀는 무엇을 보았고 어디까지 알고 있었던 걸까? 그리고 그 별의 그림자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외면하고 있었던 걸까? 정동원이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분명 노력의 결과였다. 하지만 그 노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있었다. 그는 시스템의 수혜자였을까? 아니면 끊임없이 소비되고 포장되는 산업 구조 속에서 선택할 수 없는 길을 걸어온 시대의 소모품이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아무도 내리지 못한다. 하지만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하나 있다. 이번 사건은 이름값이라는 말이 얼마나 무겁고 때로는 위험한 것인지 우리 모두에게 똑똑히 보여주었다는 것이다. 하나의 이름이 도시의 교통을 멈추게 했고 그 이름을 둘러싼 수많은 목소리가 한 사회를 반으로 갈랐다. 광고, 시스템, 대중, 언론, 그 모든 톱니바퀴가 정동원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었으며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그는 그 바퀴를 돌릴 힘이 없었다. 소년은 단지 노래를 불렀을 뿐이다. 무대 위에서, 피아노 앞에서 진심을 담아 전하고자 했을 뿐이다. 그러나 그 진심은 거대한 기계 속에 던져졌고 어느새 이름은 상품이 되었고 존재는 이미지가 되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묻게 된다. 그 소년이 꿈꾼 무대는 정말 그의 것이었는가? 그리고 다음 이름값의 주인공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인가? 오늘도 누군가는 무대에 오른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알고 있다. 그 무대 뒤에는 조명이 아닌 시스템의 시선이 먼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